성산일출봉이 보입니다. 성산일출봉 케어블라이딩도 보입니다. 자, 말미오름, 제주도 올레길 1코스 말미오름도 보이고요. 종달 지미오름도 보입니다. 여긴 기와집도 있네요. 0642 식당 성산 갈치로 조림으로 써달라고 찾아오는 맛집이라고 그럽니다. 아, 저 집을 우리 보고 사라고 했는데 못 샀는데 사놓을 걸 그랬네요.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순이네 돌문어집 불맛 납니다. 맛이 괜찮습니다. 아, 김근이가 밑에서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자, 크게 보여드릴게요. 김근입니다. <clears throat> 자, 종달 해안도로 파도가 이렇게 셉니다. 파도가, 어우, 파도가, 오, 파도가 셉니다. 파도가. 저 멀리 보이는 게 지금 우도입니다. 우도. 넉태싱 잘 됩니다. 성산일출봉 앞에 종달리 시흥리 해안도로입니다. 여기는 갈매기들이 먹을 것이 있는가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자, 우도입니다. 여기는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있습니다. 패러글라이딩, 산호 모래, 오징어가 아니고 준치입니다. 준치. 준치. 여기서 준치를 이렇게 해서 말려서 팝니다. 여기 오면 꼭 준치를 사가지고 갑니다. 우리는 차에서 씹어 먹으면 맛이 끝내줍니다. 언제나 오면 우리가 머물어서 준치 사는 동네. 저 목화 휴게소에서 늘 샀는데 오늘은 요 컨테이너 있는 데서 이렇게 지금 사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갈매기 떼들이 있습니다. 종달리와 우도 사이에 그리고 성산포가 딱 보이는 이곳이 조개도 많이 나옵니다.
아이고, 엉덩이 아파.
근데 패러글라이딩 한다고 지금 사람들이 엄청 패러글라이딩이 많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 저것도 찍어서 저렇게 단체들이야.
야, 지금 패러글라이딩이 지금 물 위를 그냥 엄청나게 빠릅니다. 이게 시속 100km는 달리겠습니다. 지금. 와, 신납니다. 보는 사람도 신납니다.
저기가 저희 성산일출봉이에요?
예.
성산일출봉을 무대로 쫙 하니까 더 예쁘네요.
성산일출봉입니다. 예, 사람 나 우리한테는 막 달려옵니다.
성산일출봉이다.
우리한테로.
<laughs> 진짜. 재밌겠다. 아니, 강습 받는 것 같아, 여보.
물이 얕으니까.
여보, 여보, 옆에 봐봐. 강습하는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조그만한 거네. <laughs>
배우는 거야.
조그만한 거네. 자, 저분이 지금 달려가는 거 보세요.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이야, 아, 이거 물이 얕으니까 연습이 되구나.
재밌겠다. 연습용, 연습용. 여기서 해가지고 조천으로 오나 봐요.
오, <laughs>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 재밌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엉덩이 아파. <laughs>
응? 여기 앉아, 여기.
저기는, 저기 당신 봐봐. 내가 거기 앉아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 앉으라고 했잖아.
거기 못 앉겠어. 다리를 못 구부리겠어. 아, 좋다. 따뜻하네, 이쪽이.
아, 패러글라이딩. 너가 성산일출봉이야?
오늘 소득이 좋습니다. 민주란이도 가지고.
이 아저씨는 초보인가?
여기 소라 무덤 있어.
소라 뚜껑 하나 가져가. 응? 잘 달립니다. 우와, 빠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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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배경 끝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연습생까지. 여기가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입니다. 본부입니다. 본부.
여보, 우리 결혼할 때 여기 소라 껍질, 뭐 전복 껍질 엄청 많아.
네. 네. 때도 하고 먹기도 했던 이런 물입니다.
야,
이 물을 중심으로 마을들이 형성이 됩니다. 이 물은 대수굴입니다. 대수굴. 굴 속에서 물이 나온다 해서 평대리민들이 하는 대수굴.
이리 와봐.
이 용천수는 대수굴이라 큰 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자, 오늘 바람이 꽤 붑니다. 위험 올라가지 마세요. 해초가 여기까지 날라왔습니다. 와, 파도가, 우와, 파도 소리.
보세요. 이게 본업이 아니잖아, 사실.
야,
다리 그거 막 이거.
파도 소리가 대단합니다. 오늘은 아내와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몸이 피곤하고 지쳤는데 오늘 이렇게 차 타고 해안도로를 돌면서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외로 오늘 아내와 신약이가 앉았던 데랍니다. 여기 평대입니다. 평대 바닷가. 밑에는 바로 찻길이고 해안도로입니다. 해안도로고 오늘 파도가 꽤 세네요. 자, 오늘 엄마랑 아빠랑 힐링하고 있다.
이거 다 부서뜨릴 집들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고쳐서 카페들을 합니다. 해안도로는 거의 이런 식의 카페들이 많습니다. 오늘 파도 소리, 짠 바다 냄새가 여기까지 풍기는데 파도 냄새, 파도 소리 좋습니다. 행원 양어장 밑인데 지금 낚시꾼들이 엄청 많습니다. 학꽁치를 잡고 있네요. 여기 보니까 학꽁치 즉석에서 맛볼 수 있는 곳이라고 써 있네요. 우와, 우와, 학꽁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행원 양어장 밑에 학꽁치 낚시를 하고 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이 아저씨들이 학꽁치를 낚습니다. 지금 날씨가 춥네요. 자, 행원은 풍차, 제주도에서 제일 먼저 풍력발전소를 세운 곳이고, 이렇게 학꽁치를 잡고 회를 만들어서 바로 밥해서 먹습니다. 날씨가 쌀쌀하네요. 바닷가에 고기 낚는 아저씨, 파도가 밑에 치고 있습니다. 물속에 잠긴 아저씨. 물이 완전히 밑에가 다 보입니다. 밑에가 모래라 속에 고기가 다닌 거 다 보일 정도로 깨끗합니다. 제주바다.